저는 스물여덟 살 백승엽이고요. 군 간부에서 제대를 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고민으로, 고민으로 인해서 갭이어에 찾아갔어요. 몸 상태가 별로 안 좋았던 친구들이었어요. 근데 좀 몸적으로 많이 불편하고 그러면 보통 일반인들은 인생에 대한 불평이 좀 많죠. 근데 그 친구들은 항상 웃으면서 다녔어요. 이유 없든 그냥, 그냥 웃으면서. 그게 참, 예, 많은 걸 배웠죠. 그런 모습에. 어, 첫인상은 좀 당황스러웠죠. 보통 처음 보는 사람인데 막 끌어안고 그런 부분에 좀 사람이 당황스럽잖아요.
아이들이 오자마자 끌어안던가요?
예.
아, 그래요?
<laughs> 예.
그럼 이 프로젝트에 참여할 때 영어 실력은 어느 정도가 돼야 될까요?
그냥 영어를 편하게 생각하면 프로젝트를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일단 베트남 장애아동 봉사활동 프로젝트를 시행하게 되면 아침에는 요리 수업을 했어요. 일반적인 전통 요리 수업을 하고 아이들이 맨날 베트남 요리만 먹으면 또 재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좋은 경험을 해주고 싶어서 한국 재료를 사가지고 한국 음식을 만들어 줬었어요. 예, 김밥이랑 떡볶이 이렇게 만들어 줬었어요. 그만큼 좋아할 줄 몰랐어요. 김밥은 두 손 쥐고 막 먹고 떡볶이는 매워 죽겠는데 하면서 막 개 다 끌고 먹었어요, 애들이. 기관에 소문을 냈어요, 애들이 막 뛰어다니면서. <laughs> 힘들어도 그냥 웃으면 행복해지는구나라는 걸 알았던 게 걔들이 그냥 아까 말씀했듯이 그냥 웃고 있었어요, 항상.
<laughs>
스마일이에요, 항상 애들이. 뭐 이유가 없어요. 그냥 뭘 하면 그냥 웃고. 하, 분명히 근데 하기 싫은 건 있죠. 뭐 머리 감고 손 씻고 이럴 때는 좀 인상이 안 좋아요, 애들이. <laughs> 남에게 좋은 경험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보통 없잖아요.
<laughs>
근데 저는 그걸 한번 해봤거든요. 해보고 난 뒤 제가 생각이 많이 바뀌더라고요. 나 자신이 좀 커져요.
어떤, 네.
아, 내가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었는데 그런 친구들에게 이런 좋은 경험을 시켜주고 나로 인해서 엄청 행복해하고 이런 부분들을 네, 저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.
음,
그걸로 인해서 잘 살아가고 있고요. 삶의 질, 저와 다른 삶을 살고 있는 그 친구들 만나면서도 이제 몸이 불편하더라도 항상 웃고 있고 행복해하고, 그리고 자신이 돈을 얼마 안 가지고 있더라도 자신의 직업이 무엇이더라도 항상 웃으면서 활발하게 쾌활하게 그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의 인생의 질과 가치를 배웠죠. 돈 주고 못 배우는 거죠, 이거는. 돈 주고도 못 배우는 거, 모든 사람들이 돈 주고 배울 수 있는 것만 배우려고 하지 말고 돈 주고도 못 배우는 인생에 대해서 배워왔으면 좋겠어요.
어.
거기 있었던 아이들은 다 기억나고 나중에 또 베트남 여행 가면 다시 그 기관에 찾아갈 거예요.